자, 오 번이야. 등식 얘, 얘가 x에 대한 항등식일 때 에이 제로부터 에이 십에 대해서 에이 제로부터 에이 십은 뭐 계수들이지. 계수에 대해서 계수의 합을 물어보는데, 맞지? 우리가 요거는 이제 거의 익숙해질 때가 됐지. 에프엑스라고 하는 걸 예를 들어서 에이 제로 더하기 에이 원의 x 더하기 에이 투의 x의 제곱 더하기 쭉 가서 뭐 에이 십의 x의 십 제곱이라고 하면 에이 제로 더하기 에이 원 더하기 에이 투 더하기 쭉 가서 더하기 에이 십이라고 하는 걸 구한다고 하는 건 결과적으로 어떻게 보는가? 에이 제로 더하기 에이 원 곱하기 일 더하기 에이 투 곱하기 일 더하기 쭉 가서 에이 십 곱하기 일로 보고 일은 또 어떻게 볼 수 있어? 일은 일의 제곱, 여기 일의 열 제곱을 볼 수 있지. 결과적으로 얘는 뭐가 돼? 에프의 일로 볼 수 있고 이 값은 에프의 일로 볼 수 있다고. 따라서 원래 있던 식에다가 뭐 x에다가 일을 대입하면 된다고, 맞지? 대입하면 되지. 근데 포인트는 뭐냐면 얘가 에이 제로부터 시작하는 거야. 물어보는 건 에이 원부터 에이 십까지 합이지. 따라서 우리가 물어보는 저기 에이 제로부터 에이 원 쭉 가서 에이 십까지의 합인데 물어보는 건 에이 원부터지. 에이 원부터니까 우리가 뭐 빼기 에이 제로를 해줘야 될 거고 앞에서부터 여기까지 합은 얼마? 에프의 일이고, 맞지? 그럼 에이 제로를 구해야 되는데 에이 제로라고 하는 건 뭐 x가 다 사라지면 되잖아. x가 어떻게 사라져? x에다가 영을 넣어버리면 되지. x에다가 영을 넣어버리면 뭐 에이 제로가 나오고 얘는 뭐 에프의 제로라고. 그래서 뭐 얘는 에프의 제로. 결과적으로 에프의 일에서 에프의 제로를 빼, 빼버리면 되지. 그래서 여기는 얘가 에프잖아. 맞지? 그럼 에프의 일이라는 아이는 얼마가 돼? 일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삼의 다섯 제곱, 에프의 제로라는 아이는 얼마? 제로 제로 맞지? 제로 마이너스 제로 더하기 삼의 다섯 제곱. 따라서 우리가 뭐 일 더하기 삼은 사에서 이 빼면 이의 다섯 제곱, 얘는 얼마? 삼의 다섯 제곱. 따라서 결과적으로 우리는 뭐 에프의 일이라고 하는 건 이의 다섯 제곱에서 에프의 제로는 삼의 다섯 제곱을 빼내. 됐나? 그럼 뭐 이제 나머지는 계산이다. 맞지? 이의 다섯 제곱은 삼십이, 삼십이에서 삼의 다섯 제곱은 삼의 네 제곱이 팔십일이거든. 그래서 삼의 다섯 제곱은 이백사십삼, 이백사십삼을 빼는 거고, 그럼 여기서 삼십이를 빼면은 일이고, 맞지? 일이고 이네. 맞지? 따라서 마이너스 이백십일이겠네. 마이너스 이백십일. 따라서 답은 오 번. 됐나? 끝.